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순수 전기차 바로 GV60입니다. GV60는 9월 20일 글로벌 런칭을 시작으로 9월 16일 국내 공식적으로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현대 아이오닉5를 시작으로 기아 EV6가 전기차 시장을 뜨겁게 달구었고 제네시스 GV60가 국내 전기차 시장을 더욱더 활활 타오르게 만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제네시스 GV60는 어떤 특징을 가진 차량이고 경쟁 모델 대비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제네시스 GV60의 특징을 살펴보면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 플랫폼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현대 아이오닉5와 기아 EV6 또한 E-GMP 플랫폼이 적용된 모델인데요. 그것들과 플랫폼을 공유합니다. E-GMP 플랫폼은 하나의 플랫폼으로 소형 세단부터 CUV는 물론이고요. 대형 SUV까지 생산할 수 있는 모듈형 플랫폼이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GV60는 앞서 출시한 G80 전동화 모델에 이은 두 번째 제네시스 브랜드 전기차이기도 합니다. 탑재되는 배터리의 용량은 롱 레인지 기준으로 77.4kWh로 기아 EV6 Long Range와 동일한 스펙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롱 레인지 기준 약 400km 후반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펙이 아이오닉5보다 높고요. EV6와 비슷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GV60의 라인업은 19인치와 20인치 휠이 적용되는 후륜구동 모델과 21인치 휠이 적용되는 4륜구동 모델이 출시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후륜구동은 229마력, 4륜구동은 400마력이 넘는 고성능 모델로 출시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출시된 아이오닉5와 EV6와의 스펙을 간단하게 한번 비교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rim의 경우 아이오닉5와 EV6 모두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그리고 각각의 4륜구동 모델이 존재합니다. 구동 방식은 동일하게 후륜구동과 4륜구동을 지원하고요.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아이오닉5의 경우 최소 319km부터 최대 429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EV6의 경우 최소 370km부터 최대 476km까지 주행이 가능하죠. 배터리 용량은 대동소이한데요. 스탠다드의 용량은 58kWh로 동일하지만 롱 레인지의 경우 아이오닉5는 72.6kWh, EV6는 77.4kWh로 EV6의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큰 것이 특징입니다. 제네시스 GV60 Long Range에도 77.4kWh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제 전기차 시대로 넘어가면서 브랜드별로 스펙 차이가 거의 없어지는 것 같고요.
브랜드 value와 내외부 디자인적 차이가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 텐데요. 전장 전체 길이 같은 경우 GV60의 길이가 가장 짧습니다. 이 부분이 좀 의외였고요. 전폭, 너비는 거의 동일한 수치를 가지고 있고 전고, 높이는 EV6보단 조금 높고 아이오닉5보단 낮습니다. 휠베이스는 기아 EV6와 동일한 수치를 보이고 있네요. GV60의 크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 국산 브랜드에서도 매력적인 전기차들이 출시되고 있지만 독일 브랜드의 강세도 만만치 않은데요. 그 중심에 있는 모델이 바로 메르세데스의 순수 전기차 EQA입니다. 크기적으로나 가격적으로 GV60와 충분한 경쟁 상대로 보이는데요. 아마 이렇게 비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EQA는 국내 세 가지 trim으로 구성되고요. EQA 250 기본형과 AMG 패키지 그리고 AMG 패키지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trim은 옵션적으로만 차이가 있고요. 스펙적으로는 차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 다 전륜 구동만 지원하고 4륜 구동 모델은 없습니다. 그리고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306km로 인증받았는데 막상 EQA를 full 충전해서 주행을 해보면 300km 중반 이상은 거뜬히 나와주더라고요. 배터리 용량은 66.5kWh로 GV60 스탠다드와 long range 사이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벤츠 EQA와 크기를 비교해보면 전고, 즉 높이를 제외하고는 모든 부분에서 더 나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요. 확실히 GV60가 스타일리시한 쿠페 성향을 가진 디자인이라 여겨지는 부분이네요. EQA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EQA도 실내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운데 EQA보다 GV60가 더 큰 걸 보니 얼마나 넉넉한 실내 공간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그렇다면 이번엔 제네시스 GV60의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GV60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기존 내연기관과 구조 자체가 달라져서 디자인적 요소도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바로 라디에이터 그릴인데요. 전기차는 엔진이 없어서 사실 라디에이터 그릴이 크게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에 따라 제네시스의 디자인 아이덴티티인 오각 crest 그릴의 위치를 하단으로 내렸는데요. 이 부분으로 인해 처음 딱 봤을 때 어라? 뭔가 좀 어색한데? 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Official 이미지를 형광색으로 공개한 탓도 좀 있는 것 같지만 흰색 사진을 보더라도 뭔가 살짝 어색하게 다가오는 느낌은 있습니다만 이 부분이 또 전기차만의 상징적인 부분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죠. 분명 보다 보면 또 적응될 겁니다. 보닛은 아이오닉5와 같이 끊어지는 라인을 최소화하여 제작한 clamshell 형태의 보닛을 가지고 있어 아주 깔끔한 느낌을 안겨줍니다. 그로 인해 차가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 최상단에는 뜬금없지만 삼각형 모양으로 포인트를 넣어놨는데 아무래도 이곳에 전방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측면부에서는 아주 눈에 띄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일단 21인치의 커다란 휠이 눈에 들어오는데 전기차는 보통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커다란 휠을 잘 적용하지 않는데 GV60는 사륜구동 모델에서 21인치 휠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효율성보다는 스타일리시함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것 같네요. 그리고 한눈에도 쿠페형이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는데요. C필러의 라인이 아주 매끄럽게 트렁크 lid까지 이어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도어 손잡이는 flush 타입 도어 핸들이 적용되어 깔끔한 익스테리어를 만들어내는 부분도 있지만 공기저항 계수를 줄이는 역할을 하여 전기차의 효율을 높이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물론 flush 타입 도어 핸들이 적용되기 전까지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윈도우 라인에 마치 번개를 형상화한 듯한 역동적인 라인은 GV60만의 색다른 특징입니다. 그와 더불어 고정식 리어 스포일러 또한 고성능 전기차처럼 보이게 만드는 아주 매력적인 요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전 개인적으로 GV60의 전면부보다는 측 후면부가 아주 제 스타일입니다. 바로 이 각도 말이죠. 여러분들은 GV60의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쿠페형 라인과 번개 모양의 윈도우 라인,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가 한눈에 담기는 요 포인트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고정식 리어 스포일러에는 브레이크 등이 가로로 일자로 점등됩니다. 얇고 길게 들어와서 이 차를 더욱더 낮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요. 사진상으로 보아도 리어 휀더의 볼륨감이 엄청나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후면부는 아주 만족스러운 모습이에요. 이번엔 GV60의 인테리어를 살펴볼 텐데요. 아이오닉5와 플랫폼을 공유해서 그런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새로운 디자인의 핸들이 적용되었죠. 카메라형 사이드미러가 적용되어서 실내에서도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지만 이 부분은 아이오닉5를 통해서 봐왔던 부분이라 그렇게 색다르게 다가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5의 디자인과 비교해보면 듀얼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fascia, 송풍구, 센터 터널 부분이 유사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또 다른 차량인 기아 EV6의 인테리어를 살펴보면 EV6는 막상 그렇게 비슷한 느낌이 크게 느껴지는 것 같진 않습니다. 기아에서 디자인 차별화를 확실하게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 다른 경쟁 모델인 벤츠 EQA의 인테리어를 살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진 않습니다. EQA도 컴팩트 SUV다 보니까 실내가 막 엄청 고급스럽다거나 하는 분위기는 아니어서 인테리어가 주는 감성 자체는 GV60와 큰 차이를 보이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특징은 크리스탈 스피어 기어 변속기인데요. 쉽게 말해 기어 변속기가 휘리릭 하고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기어 변속기가 돌아간다고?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뭐 아직 실물로 직접 보진 못했지만 평소에는 인테리어의 디자인적 요소처럼 저렇게 존재하다가 시동을 걸면 동그란 구 형태의 기어 시프터가 한 바퀴를 휘리릭 돌아서 기어 변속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보기엔 상당히 멋져 보이지만 과연 잔고장 없이 잘 될지가 가장 큰 걱정입니다. 다른 부품도 아니고 기어 변속기가 고장날 경우 출발을 못할 수도 있고요. 후진인 상태에서 갑자기 한 바퀴를 돌아버려서 주차를 못하는 상황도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끔찍한 경우는 안 생기게끔 내구성 테스트를 확실하게 마치고 출시되어야 할 텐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순수 전기차 GV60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전기차에 걸맞는 색다른 디자인과 넉넉한 실내 공간, 그리고 부분 부분 매력적인 요소까지 갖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제네시스라는 브랜드 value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아이오닉5나 EV6보다 비싸게 출시되어야 하는 게 맞는데, 성능적으로는 EV6와 동일하고요. 또 6천만 원을 넘기면 보조금을 100% 지원받을 수 없으니 가격 정책에 아주 골머리를 앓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장 싸게, 가장 저렴하게 나오는 게 가장 좋겠죠. 과연 얼마에 GV60가 출시될지도 확정된다면 곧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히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